안녕하세요. 에스엔유 서울병원에서 발목 발을 맡고 있는 이동오라고 합니다. 어, 오늘은 어, 발목의 인대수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게 어, 순차적으로 발목의 인대수술을 하면 어, 어떻게 보면 항상 형제처럼 따라다니는 관절경 수술에 대해서 또 같이 설명을 어, 드릴 수가 있게 되는데요. 오늘은 인대수술에 대해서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관절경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이제 차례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목 인대수술을 언제 할까요? 그 굉장히 인대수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 외래를 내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일일이 다 설명드리자고 하니까 수-, 어, 외래 시간이 너무나 조금 촉박하고, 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고 하니까 환자분들의 궁금증이 다 해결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그거를 어, 조금 제 생각을 조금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유튜브에도 이제 뭐 이미 다 찾아보시면 비슷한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주신 선생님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어, 선생님들마다 생각이 조금 다를 수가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이번 영상을 좀 참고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일단은 제일 먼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인대가 뭐 물론 다 그러신 건 아니지만 어떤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걱정을 한가득, 한가득 가져오셔서 외래로, 그래서 인대가 내가 이 삼십 퍼센트냐 칠십 퍼센트냐 몇 프로가 찢어진 거냐 뭐 이런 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어떤 개념인지를 한번 조금 날을 잡아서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위에 사진, 열두 시 방향에 있는 사진을 보시면 이게 인대라는 게 이렇게 칼로 이렇게 실제로 베이는 게 아니고, 실제로 베이는 게 아니고 틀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이쁘게 몇 프로가 이쁘게 탁 끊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어, 아래쪽 보시면은, 음, 예전에 저희 스승님이 대걸레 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저는 그게 굉장히 맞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가닥가닥이 이제 좀 약간 틀어진다고 봐야 되죠. 그래서 이게 몇 프로라고 말씀드리기가 사실 육안으로 봐도 되게 애매하고, 엠알아이를 찍었을 때는 엠알아이는 또 컷을 찍어서 잘라서 보니까 오히려 또 더 보기가 힘들고, 그래서 이게, 어, 몇 프로 파열인지를 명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사실은 어렵습니다. 어, 그리고 사실 이제 몇 프로가 파열됐는지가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아요. 어, 의미가 없는 정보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신경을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이게 지금 왼쪽 사진을 보시면 ankle sprain은 대개, 대개 안쪽으로 이렇게 접지르게 됩니다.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는 제 느낌상 이렇게 넘어지시는 것 같아요. 실제로 안쪽보다 바깥쪽이 훨씬 더, 어, 자유도가 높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넘어지실 수밖에 없는데, 이 사진 보시면 이렇게 부러져 있죠. 네, 이게 이제 넘어지시면 대개 골절이나 인대 파열이 되는데, 환자분들이 이제 약간 벗어난 얘기지만 골절 되신 분들은 아니 나는 이거 접지르기만 했는데 이게 왜 부러지느냐 이렇게 조금 황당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지-, 지극히 자연스러운 거예요. 접지르시면 인대가 당겨지면서 끊어지는 게 보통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넘어질 때 보통 바깥쪽 구조물이, 어, 골절이 되는 경우도 굉장히 흔합니다. 어, 일단은, 어, 인대 수술을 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항상 제일 먼저 얘기하는 두 개가 있어요. 항상 제일 먼저 부러지, 어, 끊어지는 게 전거비 인대죠. 이쪽 바깥쪽 복숭아뼈와 이 거골을 연결하는 두꺼운 전거비 인대가 있고요. 실제로 열어보면 관절막, 얇은 막 일부가 조금 두터워졌다는 느낌이 있어요. 실제로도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실제 느낌이 그렇습니다. 관절막 일부가 좀 두꺼워진 느낌에, 어, 약간 두꺼운 도화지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의 전거비 인대가 항상 접지르면 제일 먼저 손상을 받습니다. 그 다음으로 손상을 받는 게 이제 요 종비 인대, calcaneofibular ligament라는 종비 인대인데, 요거는 약간 느낌이 다른 게 약간 tubular한 동그란 두꺼운 소세지 같은 느낌이랄까, 수수깡 같은 약간 동그란 듯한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요 두 가지 인대가 보통은 문제가 되고, 저희가 수술을 하게 되는 것도 사실 이 두 가지 인대죠. 어, 잘 보시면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이 인대가 연결이 돼 있는데 역할이 조금 다르다는 거를 아실 거예요. 그거는, 어, 일단 나, 다음 피피티에서 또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네, 하르릉님 안녕하십니까? 예, 인사를 주셨네요. 네, 계란찜님도 안녕하십니까? 뭐, 오전 시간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엠알아이를 찍으면요, 그 종비인대, 이 인대는, 어, 엠알아이 컷 때문에 사실은 일, 일자로 일, 일목요연하게 한 번에 이렇게 보이진 않아요. 이거를, 어, 이런 식으로 컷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 종비인대만 볼 수 있게끔 하는 엠알아이 방법도 있는데 사실 거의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요 종비인대는 엠알아이에서 한눈에 보기는 조금 어려운데 이 전거비 인대는 이 발바닥이랑 거의 평행한 방향으로 주행을 하기 때문에 쉽게 보이는 경우가 많고요. 어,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발바닥에 평행하게 잘라서 보는 예, 컷입니다. 엠알아이에서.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거골이고 이게 복숭아 뼈인데 이렇게 일자로 가는 선이 보이죠. 그죠? 보이시죠? 요게 이제 전거비 인대예요. 이쁘네요. 그죠? 네. 이렇게 보여야 됩니다. 근데 이제 약간 컷이 좀 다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많이 어, 보이지 않으면서 이렇게 캡슐만 보이거나, 여기서 보이면은 굉장히 이 사진이랑 비교하시면 굉장히 좀 두터워져 있죠. 그죠? 어, 이런 식으로 하얗게 물이 차 있진 않지만 많이 두꺼워져 있는 걸 보니까 음, 우리 이제 다쳤을 때 흉터 생기듯이 얘도 조금 어, 만성 파열, 그러니까 이제 좀 예전에 다쳤던 흔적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엠알아이에서 전거비인대를 쉽게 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대 수술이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를 말씀드리려면은 급성하고 만성을 먼저 좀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이번에 내가 급하게 접질렀어요. 어, 며칠 전에 접질렀어요. 이런 게 아니고 평소에 자주 접질르거나 발목이 흔들리거나 어, 불안정한 느낌이 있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고, 통증이 동반되기도 하고, 이제 일상생활만 조심조심 하는 분들은 그런 불안정 증세가 있는 게 아니라 통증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런 상태에서 또 접지르고 하는, 하는 것처럼 이제 급, 만성인 상태에서 급성이 겹쳐서 오기도 하죠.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증상으로 환자분들이 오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만성 불안정을 내버려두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다른, 어, 외래에서 많이들 이제 듣고들 오시긴 하지만 관절염이 올 수가 있어요. 이제 관절이 이제 이런 격자 구조 내에서 안정적이어야 되는데, 어, 나중에 관절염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관절염 오는 분들을 나중에 이제 거꾸로 예전에 어떤 일이 있으셨나요? 물어보면 내가 예전에 한두 번 크게 접지른 적이 있어서 뭐 좀 조심조심 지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불안정을 내버려 두다 보면 이런 식으로 접지르면서, 제가 아까 접지를 때 골절이 생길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접지르면서 또 골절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만성 불안정의 증상이 확실히 있을 때는 수술을 해서 해결을 하는 게 좋은데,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수술법은 아무래도 이제 브로스트롬이라는 인대봉합 수술이죠. 그래서 여기를 이제 두 가지 인대를 제가 아까 꼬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두 가지 인대를 꼬매고 그 다음에 보강을 하기 위해서 이 지대, 예, 하신전 지대라는 이 지대를 당겨서 꼬매면 이게 이제 가장 골드 스탠다드로 하는 수술법이라고 어, 할 수 있겠고, 저도 이걸 즐겨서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전거비 인대만 수술해도 큰 임상 결과의 차이는 사실 없다는 보고들도 많아요. 실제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어, 근데 이제 이론적으로는 이 인대가, 이 종비 인대가 이 거골과 이 거골하 관절, 종골을 같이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하신전 지대가 이 거골과 밑에 있는 관절을 같이, 어, 잡아주기 때문에 같이 당겨서 꼬매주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예, 뭐 이것이 엠비오 수술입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엠비오입니다. Modified Broström Operation이라고 해서 엠비피라고도 하, procedure라고도 하고 엠비오라고 하기도 하고, 이게 그 유명한 브로스트롬 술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화르륵님께서 열정적으로 질문해 주셨는데, 족저근막염 있는데 아픈 부위를 피해서 걷다가 자주 삐나 봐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크게, 어, 삔다고. 이게 이제 비 오는 날 시큰거리는 게 사실 굉장히 찝찝하네요. 예. 비 오는 날 왜 시큰거릴까요? 네. 이것도 이제 주제가 될 것 같긴 한데 약간 스포처럼 말씀을 드리면, 비가 오는 날은 이제 습하고 또 이제 기압이 낮게 되기 때문에 관절 안에 있는 공간이 좀 팽창이 되면서 관절막을 조금, 어, 늘립니다. 근데 관절막에 이제 감각 수용체가 있기 때문에 관절막이 늘어나면서 통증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건 이제 관절이 이상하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제 관절염 초기 소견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비가 올 때 시큰거리는 거는. 그러니까 어르신들 비 오면 시큰거린다고 하시잖아요, 무릎이. 그래서, 어, 비 오는 날 시큰거리기도 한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관절염 초기 소견이라고 생각이 되고, 어, 치료가 시급해 보입니다. 이게 뭐 수술을 제가 지금 오늘 설명을 드리지만, 어, 수술이 아니라 보존 치료라도 하여튼 무슨 치료라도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느낌상은요. 좀 느낌이 쎄한데 한번 외래를 오셔서 본인의 발목 상태를 꼭 평가를 한번 해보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그 일단은 이런 수술법이 가장 흔한 수술법이고요. 어, 이런, 음, 스트레스 부하 검사를 통해서 진단을 하기도 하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은 경우, 스트레스 부하 검사에서 많이 늘어나지 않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걸 꼭 믿지는 않아요. 어, 최근 들어서 이제 관절경적 봉합수술이라고 해서 내시경을 통해서 봉합을 하는 경우가 많이 보고되고 있고, 연구도 많이 생겨 있고, 또 그런 걸 즐겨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는데, 어, 아직은 관절경적 봉합 수술이 더 낫다, 뭐, 뭐 아니면 더 열등하다 이런 거에 대해서 뭐 물론 여러 연구 결과는 있지만 명확하게 결론을 내린 시기는 아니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관절 내시경 봉합 수술을 하고 있지는 않은데 장단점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어, 내시경으로 하면 미용적인 흉터가 확실히 조금 적죠. 그 다음에 조금 째고 하니까 당연히 수술 직후에 급성 통증이 조금, 어, 조금 적다고 해요. 근데 이제 단점으로는 이거 이제 이런 실을 한두 개를 조금 째서 어, 당겨서 꼬매기 때문에 이런 실밥 때문에 좀 배겨서 아프다는 분들도 있고, 또 사실은 전거비 인대 이외에 직접 열어서 폭넓게 꼬매는 것처럼 넓은 부위를 커버해서 꼬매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앵커라고 해서 뼈 안에다가 어, 이런 뭐 녹는 나사, 일종의 녹는 나사를 박아서 요 실을 앵커로 해서 꼬매게 되는데, 열어서 하는 경우에는, 물론 열어서 하는 경우에도 이런 앵커를 쓰는 경우가 있지만 열어서 하면 굳이 이렇게 앵커를 쓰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반드시 이런 관절경적 봉합 수술할 때는 앵커를 쓰게 된다는 어, 조금 불리함이 있죠. 그리고 이제 기계적인 안정성, 기계적인 안정성에 대해서는 사실은 아직까지는 조금 어, 뭐 물론 이제 열어서 꼬매는 거에 못지않게 안정적이다는 여러 가지 카데바 연구들이 있는데, 어, 실제로 꼬매서 생체적으로 아물어서 그게 실제로 안정적인지는 카데바 연구로는 입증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아직은 저, 저의 개인적으로는 약간 좀 물음표는 좀 있습니다. 아무튼 관절경적 봉합 수술은 장단점이 있는 수술이고, 어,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하지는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동종 힘줄 이식술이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물론 여러 가지 종류의 이식술이 있지만 이런 식으로 대표적으로, 어, 인대를 새로 만들어주는 수술도 있어요. 이게 그냥 꼬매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그냥 꼬매는 브로스트롬 수술이랑, 어, 차이가 있죠. 왜냐하면 이거는 인대를 봉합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남의 걸 쓰는 거죠. 이제 상품화 처리를 해서 쓰는 거니까 굉장히 그렇게 해놓고 나면 뻣뻣하겠죠. 예, 좀 뻣뻣할 수 있습니다. 자기 인대를 꼬매면 사실 이제 재활 여부에 따라서 살짝 생리적으로 조금 늘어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유연성은 확보가 돼요. 예, 근데 이런 식으로 이식술을 하면은 조금 뻣뻣해지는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동전의 양면이에요. 예, 뻣뻣해지냐, 유연해지느냐.
어떻게 보면 불안정해지느냐, 안정적이어야 되느냐. 지금 동전의 양면인데 이거를 이제 중간을 찾기가 상당히 어렵죠. 이제 어, 브로스트롬 수술 같은 경우는 자기 인대를 꼬매주는 거니까 어느 정도의 안정성을 갖추면서도 유연성을 잃지 않는 방법이기 때문에 처음 수술로 이제 각광을 받는 수술이죠. 근데 어, 브로스트롬 수술을 했는데도 재발을 하거나, 왜냐하면 브로스트롬 수술하면 자기 걸 꼬매는 것 뿐이지만 또 관리가 잘 안 되면 또 찢어지면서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어, 자꾸 재발하는 분들이나 어, 관절 자체가 굉장히 유연한 분들은 어, 수술을 해서 어느 정도의 유연성을 포기를 하더라도 뻣뻣함을 유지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극단적으로 이런 식으로 <laughs> 크리스만 순욱이라고 하는 방법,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인대를 그냥 아예 그냥 뭐 굉장히 뻣뻣하게 만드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인대 봉합, 어, 인대 재건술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이제 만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굉장히 바로 급성이면 바로 수술을 해야 되느냐? 사실 이제 기부스 유지하고 재활치료하면서 좋아지는 경우가 많죠. 네. 거의 교과서적으로는 기부스를 되게 이제 되는데, 근데 이제 이걸 얼마나 기다려야 되느냐? 요거는 뭐 삼 주, 사 주, 육 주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어, 교과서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해도 환자분들마다 회복 속도가 너무나 달라요. 그리고 실제로 후유증이 남을 수가 있죠. 그 이게 팔십, 칠십, 팔십 퍼센트에서 잘 아문다는 얘기는 나머지 이십, 삼십 퍼센트의 환자분은 기부스만 해서 좋아지지 않고 또 좋아지는 환자분들도 그게 얼마나 시간이 지나야 좋아질지 모른다는 얘기인데, 어, 프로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는 사실 얘네들은 이게 스티픈 커리도 이제 수술을 두 번 이상 했는데, 얘네들은 이제 보존적으로 기부스만 했는데 이게 시간이 계속 지나면서 시즌을 날려먹고 그러면, 어, 그거 자체가 돈이니까, 어, 빨리 그냥 수술을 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물론 이제 프로 운동선수들 같은 경우도 그레이드 원이나 투처럼 경도의 파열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인대에 멍만 들었다든지 경도의 파열 같은 경우는 보존적으로 되게 많이 치료를 하지요, 하죠. 근데 이제 그레이드 쓰리처럼 완전 파열이 되는 경우는 어, 수술이냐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선택하시는 환자분들, 네, 운동선수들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빠른 운동 복귀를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브레이스, 브레이스가 이건 이제 상품인데, 상품 이름인데 브레이스가 기부스잖아요. 근데 internal 안쪽에 있는 브레이스다 해서 이런 식으로 그냥, 어, 상품화된 합성 인대를 그냥 이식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어, 브로스트롬처럼 꼬매서 봉합하는 인대가 아무는 시간 전에 이미 이렇게 이제 확보를 해준 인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조기에 운동을 시키면서, 어, 빠른 재활이 가능하다, 이렇게 주장을 이제 미국에서 많이 하고 있고요. 국내에서도 이제 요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어떤 분께서 아이디가 좀 복잡해서 어, 질문을 주셨는데 사 개월 전에 전거비인대 파열로 브로스트롬 수술을 내시경으로 하셨다고 했네요. 근데 이제 이 주 전에 통증이 심해서 다시 검사를 했는데 다시 파열되었다고 하셨네요. 어, 그래서 다시 수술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는 다시 수술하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음, 제가 직접, 어, 환자분을 검진하지 못해서 아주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는 어려운데요. 어, 봉합술을 했는데 다시 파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시경이건 아니면 열어서 봉합하는 경우건 분명히 재발을 할 수는 있어요. 재발을 할 경우에 이거를 다시 봉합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어, 아까 설명드렸던 인대 재건술을 해야 되느냐, 아니면, 어, 급성, 단순 급성 파열로 생각을 해서 보조기를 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옵션이 있고, 그거는 이제 환자분들 개인 상태나 이런 수술 상태 그런 거에 따라서 좀, 어, 치료 옵션이 좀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환자분의 상태를 조금 보고 말씀을, 어, 드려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실제로 재발이 된다고 해서 뭐 무조건 다 수술을 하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다 기부스를 하는 것도 아니죠. 어, 어, 환자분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굉장히 과체중, 뭐 일례로 하나만 들어보면 굉장히 과체중이거나 관절이 굉장히 유연한 분들은 기부스를 다시 댔을 때 좋은 효과를 얻을 거라고 생각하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죠. 예, 그럴 때는, 어, 적극적으로 인대 재건술 같은 재수술을 권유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네. 어쨌든 외래 진료를 좀 다시 보셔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어, 어, 환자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주 접지르지는 않는데 발목이 아파요. 이건 불안정일까요? 네. 불안정일 수 있습니다. 네. 발목 불안정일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발목 활동을 안 하면서 일부러 그런 활동을 피하거나 자기도 모르게 그런 활동에서 굉장히 소극적이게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발목 불안정이 조금 숨겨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발목 불안정 때문에 실제로 접지르지는 않지만, 어, 만성 통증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발목 불안정에 대해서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 이제 아까 제가 최소침습 관절경 수술을 하기도 했는데, 어, 요거는 제가 어, 약간 다음 주 예고 느낌으로 보여드리는 사진이고요. 여기서부터는 다음 주에 설명을 좀 드릴게요. 관절경 수술.
네. 어, 지금 간단하게 인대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부족, 물론 이제 부족하게 설명드린 분, 부분도 많고 조금 환자분들이 질문사항에 대해서 환자분 개개인에 맞게 충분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린 점은 좀 아쉬운데, 그래도 개략적으로 짧게나마 어, 인대수술에 대해서는 한 느낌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은 나중에 질문을 통해서 혹은 메일을 통해서 방문해서 질문 주시면 어, 나머지는 또 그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SNU서울병원 이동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